에, 타 방송에 가면은요, 최고의 남자를, 우리 가수분들이 최고의 남자를 선택을 하잖아요. 그렇죠? 저희 방송국에서는 최고의 남자가 가수분을 선택을 하게 돼 있어요. 선택해요? 예뻐요? 어, 그래요. 우리 젊은 오빠는 가지 마시고 기다리세요. <laughs> 그래요. 저희와 함께하고 있는 저희는 독도사랑음악회입니다. 저희 독도사랑음악회는요, 아, 우리 국민 여러분들의 이념에 독도는 한국 땅이라는 이념을 새겨드리고 또 길거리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독도의 사랑을 같이 느끼면서 몸으로 체험하는 그런 음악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무쪼록 같이 해주신 우리 시민 여러분들, 그리고 오늘 대구를 방문해주신 우리 관광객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전해드리고요. 가시는 시간까지, 끝나는 시간까지 즐겁고 멋진 시간, 그리고 많은 추억거리 가지고 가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저기에 오시는 우리 시민 여러분들 박수 한번 주세요. 아이고, 고맙습니다. 한 오천 명 정도 우리 시민 여러분들의 박수 소리와 함성 소리 아주 좋습니다. 다음은요, 아, 다음 우리 가수분은요, 이분은 세월이 지나고 또 사람이 변화하고 이렇게 해도 독도를 자기네 땅이라고 우기는 사람들이 많잖아, 그죠? 그래서 저희들의 이념이 독도는 우리 땅이라고 했는데 이분은 타이틀곡을 독도는 한국 땅이라는 못을 박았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독도는 어떤 땅이냐, 멋지고 즐겁고 아름다운 섬, 한국의 땅이라는 것을 심어주기 위해서 오늘 노래로 선보입니다. 여러분들 이서인 씨가 준비하네요. 독도는 한국 땅, 박수 한번 주세요.